안녕하세요. 창업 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내용은요, 인트로 영상을 직접 제작해보는 거를 해볼 거예요. 자, 우선 우리가 영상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영상들을 수정 편집해서 간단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겠지만, 만약에 없는 상태에서 만든다라고 했을 때 뭐 프리미어라든지 애프터 이펙트 같은 전문 프로그램들을 사용하기 어렵다라고 했을 때는 블로로도 충분히 제작이 가능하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해당 내용을 만들어 봤어요. 자, 우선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해야 되는 영상의 예시 자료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제가 짧은 인트로 영상을 이제 간략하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인트로 영상을 사실 제작하는 방법은 쉽지는 않습니다만, 제가 아까 보여드린 영상, 제가 직접 찍은 영상은 아니지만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는 영상들을 함께 보고 어디서 다운받고 그리고 내가 원하는 주제를 가지고 인트로를 만들어 보는 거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스마트폰에서 크롬을 먼저 실행을 해주시고요. 주소지에는 픽사베이 점 컴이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세요. 지금 현재 제 화면에서는 영문으로 나오긴 한데 이렇게 하단에 한국어로 누르시면 한국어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외국계 사이트라서 영문으로 검색해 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저는 요즘 관심사가 캠핑이기 때문에 캠핑이라고 적을게요. 너무 직관적인가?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관련된 이미지들이 나옵니다. 픽사베이에서는 일 순위가 사진으로 나오기 때문에 영상으로 변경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여기 첫째 줄에 보이는 이미지를 클릭해 주시고요. 비디오로 클릭을 해주세요. 하단에 나오는 비디오들을 어, 우리가 저작권에 위배되지 않게끔 사용할 수 있는 영상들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제가 저 인트로 만들 때 사용했던 영상은 이 영상은 밤하늘별, 그리고 하단에 조금만 내려가 보면 요거 야외 활동 하이킹 요렇게 돼 있는 영상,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검색했던 거는 고기였죠. 비비큐라고 검색을 했어요. 자, 이렇게 비비큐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제가 아까 사용했던 영상이 여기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처음 봤던 영상들처럼 컷편집을 통해서 만들어 볼 거고요. 클릭을 하셔가지고 무료 다운로드 해주시고 영상은 기왕이면 풀에이치디로 해서 다운로드를 해주세요. 저는 이미 받았기 때문에 별도로 다운로드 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알려드릴 부분은요, 여기 맨 첫 번째에 보시면요, 사진과 동영상도 똑같습니다. 스폰서 동영상이라고 있는 것들은 저작권이 다른 데 있는 거예요. 여기 중간에 보시면 워터마크가 찍혀져서 나오는 게 보이시죠? 그래서 요 내용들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밑에 있는 이 부분들의 영상들은 충분히 사용하셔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해당 영상을 다 다운로드 받으셨으면은 구글에 가셔서 검은색 배경, 그리고 이미지를 클릭하셔서 여기 나오는 그냥 검은색 배경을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냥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화면 전체 캡처 하셔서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사용할 영상이랑 그 검은색 배경을 다 다운로드 받으셨다면은 멋진 비디오를 클릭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비디오로 가셔서 우리가 다운로드 받은 영상이 있죠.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선택을 다 하시면 이렇게 하단에 선택되어 있는 걸 확인해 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십육 대 구가 맞는지 뭐 밑에 있는 사진 시간 설정은 뭐 사실상 여러분 자유롭게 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체크 눌러주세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가지고 왔던 영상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죠. 근데 잘 보시면은 우리가 중요한 건 순서예요. 제가 이 영상을 맨 뒤로 붙였습니다. 그럼 이 타임라인에 있는 이 프레임을 클릭하시고 오른쪽으로 이동, 오른쪽으로 이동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왼쪽으로 가셔서 이 해당 타임라인에 있는 거를 확인하시고 이제 분할하는 게 나왔죠. 아까 제가 만들었던 영상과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자면은 자, 이렇게 프레임 움직여서 저는 시작 화면이 요겁니다. 여기에서 분할, 그리고 앞부분을 드래그해서 확인하신 다음에 필요 없는 이미지를 삭제, 그리고 다시 드래그 하셔서 저는 딱 여기까지만 영상을 사용했어요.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영상을 사용했습니다. 자, 여기서 분할, 그리고 우측에 필요 없는 이미지를 삭제해 주세요. 그리고 다시 여기 고기 부분은 제가 사용한 부분이 딱 여기까지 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여기서부터 분할하고 뒤에 남은 프레임을 삭제를 해주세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화면도 사실 몇 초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자, 지금 현재 프레임을 보시면은 약 칠 초 정도 돼 있고요. 이 뒷 영상을 조금 넉넉하게 남겨두고 한번 잘라 볼게요. 분할, 그리고 뒤로 가서 삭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약 십일 초가 됐는데요. 만약에 좀 더 하고 싶다라고 하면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다시 프레임을 조정하셔도 되고, 아니면 현재 여기 프레임에 와셔서 보시면은 우측 화살표가 있습니다. 요걸 자꾸 눌러주시면은 시간이 이렇게 늘어나는 게 보이시죠? 다, 다시 보여드릴게요. 십일 초였죠? 근데 여기 프레임에 있는 우측 화살표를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끌어보니까 이렇게 시간이 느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자, 이렇게까지 한 다음에 완료 버튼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플레이 버튼 눌러서 우리가 원하는 영상이 여기까지가 맞는지 한번 볼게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맨 앞으로 와서 기존의 영상을 보셨을 때 아래 위에서 프레임이 없어지면서 변경되는 걸 보셨죠? 그 영화 시작 부분처럼. 자, 그러면 여기서 뭘 해야 되냐면 하단에 오셔서 피아이피라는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미지를 클릭해 주세요. 그리고 제가 검은색 바탕화면으로 다운받은 거를 눌러주신 다음에 요거를 화면을 반전을 해주세요. 참고로 블로는 이렇게 오브젝트들을 활용해서 움직일 때는 이렇게 격자 무늬로 어, 위치를 선정할 수 있게 해줄 수 있는 게 있고, 여기 위치의 정중앙을 맞출 때마다 이렇게 화면 실선들이 이렇게 활성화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우선 이거를 화면을 다 가려야 되니까 쭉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키우고 여기 지금 빨간색 선을 중앙으로 맞춰 주시고요. 그 다음 다음에 복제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상단에 있는 것과 동일하게 이렇게 복제가 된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중간에 다시 빨간 실선을 맞춰주고 우측으로 옮길게요. 여기 지금 비어 있죠? 지금 밑에는 좌우가 잘 맞게 들어갔는데 윗부분이 지금 좌우가 안 맞게 들어갔죠? 완료를 하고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조금만 움직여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좌우가 가득 차고 중앙 비율 맞춰서 잘 진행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여기 하단에 보시면은 현재 이미지 프레임이 이 점 오 초밖에 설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 우측에 있는 화살표를 잡고 끝까지 끌어주세요. 끝까지. 그리고 다시 프레임을 왼쪽으로 당겨서 그 완료를 해주신 다음에 하단 부분 프레임을 하고 동일하게 이렇게 끝까지 당겨주세요. 자, 완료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프레임을 단 상태에서 움직이면은 여기 중간까지밖에 보이지 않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상단 프레임을 한번 클릭해 주시고 하단에 있는 부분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여기 어, 다이아몬드 표시가 생기죠. 그리고 우측으로 이동하셔서 저는 첫 번째 이 프레임이 요때까지 상단 프레임, 즉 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 검은색 배경을 누른 상태에서 여기 위까지, 여기 딱 중간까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완료. 다시 타임라인을 왼쪽 끝까지 당겨서 두 번째 있는 이미지도 클릭해 주신 다음에 분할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시 자, 우리가 원하고자 하는 화면까지 돌아왔죠. 그러면 첫 번째 화면은 삼 점 구 초대에 오게 되면은 상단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우리 하단에는 그대로죠. 그래서 이 하단 표시를 다시 상단과 동일하게 이렇게 밑에까지 이렇게 하신 다음에 완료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다시 프레임을 당겨서 시작을 해보면은 이렇게 화면이 변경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쉽게 따라오셨죠. 자, 그러면 다시 첫 번째 화면으로 돌아가서요. 우리가 글자 넣는 부분을 잡아야 됩니다. 여기는 너무 글자가 작기 때문에 조금 화면을 움직여 볼게요.
한 여기쯤에서부터 저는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 화면에서 하단에 내려오셔서 글자를 클릭해 주시고 좌측에 있는 글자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그냥 간단하게 이 글자를 사용할 겁니다. 자, 이런 다음에 화면 정중앙에 위치를 해주시고 네, 하단에 체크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에 글자를 누르시고 글자를 입력해 주실게요. 아까 그 화면에서 더블 클릭을 하셔도 어, 변경이 됩니다. 자, 이렇게 체크하고 완료를 눌러주시면은 이 해당 프레임에 글자가 들어가게 됐죠. 자, 플레이를 간략하게 해볼게요. 근데 너무 땡 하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거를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어, 조금 효과를 줘보도록 할게요. 이 캠핑이 어렵다고요에 하단의 글자 프레임을 클릭해 주시고 왼쪽 끝으로 옵니다. 그리고 하단에 있는 애니메이션 메뉴를 눌러주신 다음에 점점 선명하게, 그리고 완료, 그리고 다시 뒤로 가서 맨 뒤로 와주세요. 그리고 다시 애니메이션 누르신 다음에 점점 흐릿하게, 그러면 완료해 주세요. 그럼 나 완료. 다시 화면을 처음으로 돌려서 플레이를 해보면은 글자가 자연스럽게 나타나고 자연스럽게 없어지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런 다음에 저는 사실 여기까지만 나오고 글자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다음 화면으로 안 넘어가고. 그러면은 이 글자를 클릭하신 다음에 이 우측 화살표를 잡으시고 이 부분까지 프레임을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때쯤 글자가 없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 화면으로 전환될 때 새로운 글자가 나오기를 희망한다 라고 했을 때는요, 우선은 글자를 새로 클릭해서 설정을 다시 해주셔도 되는데, 요 기존에 만든 글자 프레임을 눌러주시고 우측 하단에 있는 복제 버튼을 눌러주세요. 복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똑같은 글자가 생기거든요. 그럼 여기 화면에 나오는 복사된 글자를 누르신 다음에 우측으로 우측으로 이렇게 여기 시작점을 잡을 수 있게끔 이동해 주세요. 자, 그런 다음 하단에 있는 글자를 누르시고 다시 노출되고자 하는 글자를 입력해 주세요. 그런 다음 체크. 자, 완료해 볼게요. 자, 다시 플레이를 해서 보게 되면은 이렇게 나오고 글자 없어졌다가 이 화면에서 다시 글자가 나오는 거 보셨죠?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이 또 화면이 변경하기 전에 이 글자가 없어지길 희망하신다면은 요 화면으로 프레임을 당기신 다음에 여기 저와 함께 라면 요 부분을 우측에 화살표를 잡고 다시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 그러면은 요때 없어집니다. 자, 그런 다음에 또 마지막으로 우리가 했던 게 쉽게 캠핑할 수 있답니다 라는 내용을 입력할 수 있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다시 우리 두 번째 만든 글자를 클릭해 주시고 복제, 그런 다음에 다시 누르신 다음에 이동을 해주세요. 우리가 시작하고자 하는 프레임 부분에 와서 이 화면을 넘어와서 이 내용을 글자를 클릭해 주시고 쉽게 라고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체크. 그리고 완료해 볼게요. 자, 요렇게 중앙에 요렇게 쉽게라는 글자가 나오는 걸 확인하셨죠? 그럼 이 쉽게라는 글자를 클릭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요렇게 임의로 이동을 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 복제해 주세요. 그리고 이 쉽게가 진해졌죠? 요걸 누르시고 하단으로 이렇게 움직여 주세요. 그리고 글자를 눌러 주신 다음에 캠핑할 수 있답니다 하신 다음에 다시 글자를 이동하셔가지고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체크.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완료를 누르고 한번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볼게요. 글자가 순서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같이 나와버리죠. 같이. 그러면 이 캠핑할 수 있답니다를 다시 클릭해 주시고 우측으로 조금 이동을 해볼게요. 조금 늦게 뜨게끔. 자, 요렇게 띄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완료하고 다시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문제는 글자가 없어졌죠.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해당 이미지가 보이는 프레임으로 당겨 보시고 이 쉽게가 지금 현재 요쪽까지 오면은 글자가 없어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이 해당 프레임을 시간을 늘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럼 끝에까지 가서 글자가 없어지지 않습니다. 자, 완료하고 다시 뒤로 조금 가서 이 캠핑할 수 있답니다도 클릭해 주시고 동일한 방법으로 화면을 늘려주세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플레이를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영상이 끝날 때까지 딱 이렇게 없어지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마지막 피니시로는 어떤 게 있냐면요, 오디오로 가셔서 배경음악을 눌러주세요. 처음으로 가셔서 이렇게 프레임을 처음으로 가셔야 이 배경음악이 활성화되고 우측 끝에 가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자, 처음으로 가신 다음에 배경음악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비용을 결제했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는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저는 요 일삼사 번을 체크하고 진행할게요. 그럼 시작과 끝에까지 이 음악이 나가게 돼 있어요. 완료할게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다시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은 간단하게 배경음악도 깔렸습니다. 근데 잘 보시면은 이 처음 효과 말고 넘어가는 효과들이 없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 여기 중간에 연결점을 자연스럽게 넘겨줄 수 있는 효과 버튼이 있습니다. 이 효과 버튼을 누르고 다양하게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자연스럽게 또는 마음에 드시는 방향으로 효과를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하고 완료. 우측에 있는 이 버튼 눌러서 음, 자, 선택됐고 요렇게 바꾸는 걸로 해서 완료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영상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짧은 십이 초짜리의 어, 인트로 영상이 완료되었습니다. 사실 이 시간은 인트로가 너무 길면은 지루하거든요. 가능하다면 십 초에서 이십 초 사이, 뭐 길어도 삼십 초 이내로 하시는 걸 적극적으로 권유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추출 버튼 누르시고 추출하기를 하시면은 저희 갤러리에 최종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긴 영상 봐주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이 해당 인트로 영상 제작 방법만 조금 연습하시더라도 컷 편집이라든지 기능 추가, 다양한 효과들을 넣는 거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또 동영상 보시느라 고생하셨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